Holy shit. OMG. 도대체 무엇이 왔을까? Damn. Party for the night. 까로 도와줘서 고마워. Love you bro. 내가 여기 보면은 6번 Party for the night 여기 요 뮤직비디오에 참여를 했었지. 아, 형 사인 CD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AOMG 알을 박았지.
1AOMG의 아래 바같이.
신기하구만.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또 나는 우리 까추추와 소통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맥북을 켠다리.
머리 좀 괜찮습니까? 품위 유지 좀 해야 되는데.
좋은데?
괜찮습니까? 머리 안 감았는데.
아, 뒤에
넌 잘생겨서 괜찮아.
빵꾸 두 개나 있네.
누가 너보고 공유 닮았대?
누가 형님?
저 댓글에.
제가 형님.
이야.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제가
내가 그랬어. 얘는 공유를 닮은 게 아니라 박보검. 야, 봐야지, 봐야지. 가야지, 가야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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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o time, no time, no time, no see. 다 왔어, 다 왔어?
갑니다.
Let's go, let's go. 몇 명이야?
8명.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와! 야! 아유,
진짜.
No time, no money.
No time, no see.
갑니다.
No time, no see. 어딜 가?
그냥.
어딜 가?
몇 명이야? 경민아 가자.
5명, 5명.
3, 2, 1. 안 내면 진다.
Easy한데, easy해?
분량 어떻게?
오늘 easy하대. 야, 이거 너무 분량 오늘 분량 53초밖에 안 된다.
분량 살려야 되는데. 루이루이 구독 좀
꺼져.
바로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Boxes, boxes, I cannot fit in the boxes. Stop it, stop it. Quitting was never an option. Exhausted, exhausted. This passion is never exhausted. And you cannot stop it. Nah, you cannot stop it.
I had to switch up the flow, show you the way that it go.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it small. I'm just really trying to leave a mark. We tired of being who they say we are. Pass the baton, we gon' take it far.
Always been real, we don't fake it all.
Tired of 9 to 5s, just make enough to survive. Only living on the weekends. You really thinking that's why I'm alive?
제발 제발. 이겼다. 너 밥 좀 먹고 어디서 밥 좀 힘이 없어가 되겠나 이거. 이겼다!
이 새끼가 하는 게 아니라 뭐 너 혼자 싸워. 야, 어땠냐 오늘 팔민아?
오늘 뭐 껌이었지 형님. 저 짤싸. 저 짤싸. 저 짤싸.
아, 오늘 아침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와, 뭐 프로틴 마시고 이러는 거 하나도 찍지도 못했네. 아, 영모 오늘 아침 운동 어땠냐? 아, 개빡셌어?
개빡셌지.
아,
오늘 저희가 이겼습니다. 아무튼 버스 타가지고.
Big. I gotta make it just for my kids and for their kids' kids. That's wealth years and years. Promise my brother soon as he out to finish this bid, we finna do it bigger than anybody ever did. The odds is real big, job that's real big. Satan trying a little, my God is real big. Stayed up on the grind on the cards is real big. I gotta do it big, the only way that I can live. And I promise I'm trying to before you count me out.
와, 잘한다.
생각보다 쉽지 않지?
아니, 나 할 줄 몰라.
한번 해보자.
와!
오, 합격! 당신 유격교육대 조교로 임명하겠습니다. 엎드려 뻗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용욱이고요. 여기 작은 바베큐 음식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된 거냐 하면은 이제 마크 형 같은 경우에는 비정상회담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하고 계신, 지금 하고 있어요?
방송 끝났고.
아, 끝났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지금 비정상회담이 끝났지. 뭐 유용욱 형님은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나하고 같이 골프도 같이 치시고. <laughs> 근데 이제 마크 형 같은 경우는 그 옛날에 레스토랑에서 일했다고 했었잖아. 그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이 형이 원래 이제 이태리 사람이니까 이제 그 이태리의 그 향수를 느끼고 싶어가지고 그때 그라노를 와서 비즈니스 때문에 왔었나 그랬다가 이제 내가 서빙을 하게 돼가지고 그게 지금 뭐 거의 한 10년이 넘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그러게 10년 됐네.
그래서 지금 용욱이 형님네 예약이 간신히 돼가지고 밥을
먹기도.
통영에서 올라온 굴이고 이 굴을 참나무 연기로 40분 동안 smoking하고 위에는 마늘, 버터, 망고 발사믹, 치폴레 타바스코, 레몬즙 해서 5가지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우와. 나는 굴을 못 먹어가지고 마크 형이 먹는 걸로.
맛있다.
한번 시도는 해볼게.
이런 거 좀 try 해봐야죠.
Nice try. 맛있다.
맛있어.
오.
이베리코라는 스페인의 흑돼지 품종으로 만든 베이컨이고요. 연기로 8시간 smoking해서 베이컨을 만들었고요. 베이컨 위에는 메이플 시럽과 피스타치오, 그리고 옆에는 식빵을 조금 찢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베이컨은 이쪽에 아무것도 안 올린 쪽부터 먼저 드셔보시고 메이플 시럽과 피스타치오 올라간 쪽은 식빵에 올려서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네.
맛있다. 짠.
너 사이즈 맞을지 모르겠어 근데.
형님 잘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형님.
다음 메뉴는 소갈비 준비했고요. 저는 이 갈비를 한국식 간장 양념에 재워서 수비드라는 조리 방법으로 먼저 부드럽게 한번 익히고 바베큐 그릴에서 2시간 정도 다시 익혀냈습니다. 갈비는 아주 부드럽게 익어서 갈비뼈가 살에서 쏙 빠져나오고요.
와.
뼈도 쏙.
I'm in heaven. 천국이다.
와.
요걸 스팀번에 오이와 고수, 양파 함께 싸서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라면이랑 서비스 준비해놨거든요.
잠깐만.
좀 이따 맛
감사합니다.
이거 뭔가 짠 해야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짠.
짠.
너무 맛있다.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베스트.
나도. 형님 토할 것 같아요.
응?
토할 것 같아요.
토할 것 같다고? <laughs> 너무 많아서?
<laughs> 와, 진짜 푸짐하다.
맛있다.
와, 드디어 마지막이다. 와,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약 8에서 9바의 압력을 만들어서 머신이랑 똑같은 컨디션으로.
응. 우와.
Cheers. Cheers. 나 뭔가 한번 까로랑 영어
영화?
Let's speak English.
No.
Yes.
안 돼. 와, 진짜 너무 배부르게 먹었다. 진짜. 와. 형님 괜찮아요?
배 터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행복합니다. 아주 행복합니다.
아, 형은 이거 먹으려고 지금 식단 하다가 왔대. 그리고 오늘 점심도 샐러드 먹고 와갖고 진짜 완전 배고파 죽을 뻔했는데, 아, 지금 배 터질라 그래.
마음껏 먹었어요.
<laughs> 또 옛날 얘기 좀 하고 또 추억에 좀 잠겨가지고 또 그 옛날 얘기 회상 좀 하다가 조심해서 갑시다. Adiós.
Until next time.
Adiós.
Cheers.
<laughs>